안녕하세요. 랄랄라렌탈입니다. 오늘은 캐논 R6 MARK2 카메라에서 찍은 사진을 핸드폰으로 바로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하기에 앞서 와이파이가 되는 공간이어야 하고 핸드폰에는 캐논 카메라 커넥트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셔야 합니다. 먼저 메뉴로 들어가 네 번째 메뉴에서 두 번째 탭에 들어가시면 고급 연결 메뉴가 있습니다. 해당 메뉴 눌러주시고 연결할 장치를 추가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핸드폰에 있는 캐논 카메라 커넥트 어플을 실행하고 좌측 상단에 있는 카메라 등록 메뉴를 눌러주세요. 카메라 목록 중 캐논 R6 마크 2를 선택해주세요. 다시 R6 마크 2에서 핸드폰에 연결된 와이파이를 찾아주세요. 암호 입력 후 자동 설정 선택하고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핸드폰 어플에서 카메라를 감지합니다. 감지된 카메라를 선택하고 카메라에서도 스마트폰 접속에 OK를 눌러주면 카메라와 핸드폰이 연결됩니다. 핸드폰 어플에서 이미지 가져오기를 누르면 촬영한 사진과 영상이 있고 해당 사진과 영상들을 선택하신 후 가져오기를 눌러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캐논 R6 MARK2 카메라에서 찍은 사진과 영상을 핸드폰으로 전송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